이걸로는 지금 뭐 답이 없는 상황인데 그럼 공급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 공급 쪽은 좀 원활하게 준비가 되고 있나요?
공급 쪽이요.
네.
유감스럽게도 지금 상황으로 보게 되면 그렇게 공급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
물론 정부가 지금 뭐 2차 사전청약, 뭐 어디 개발, 뭐 계속해서 얘기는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이 실체가 없어요.
네네. 아.
뭐 계속 말씀을 드려왔지만 실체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공급이라고 하는 부분, 이제 요번에 사전청약 같은 거 할 때, 사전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네네. 네.
굉장히 높았는데 사전청약 경쟁률 굉장히 높았다는 건 그만큼 매수 우위 지수가 높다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이 부분에 최근에 또 이제 대장동 관련된 얘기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이 그 지역, 그 3기 신도시 부분도 지금 더 늦어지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아, 이거 그 국민일보 기사인데 한번 보시겠어요? 그 대장동 나비 효과로 공공재개발과 3기 신도시가 <laughs> 제동이 받는다 이런 건데, 예, 이게 어떤 상황이에요?
네. 저 밑에 데모하시는 분들 나오죠.
이거랑 이거랑 갑자기 이건데 3기 신도시가 묶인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3기 신도시 자체가 묶인다를 얘기하기 전에 지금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대장동 자체가 뭐 사실 저도 대장동 상황을 잘 모르긴 하지만
저 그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막 그거를 안 보다 보니까.
그러니까 헐값으로 그 땅을 받아서 비싼 가격으로 분양을 했는데 그 수익을 민간에서 다 가져갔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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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민간과 뭐 성남에서 가져갔다 뭐 이런 얘기이고 뭐 본질은 조금 더 깊게 들어갈 이유는 이 자리에서는 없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원주민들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대장동처럼 대장동의 원주민처럼 3기 신도시의 원주민들 또는 공공재개발하는 쪽의 원주민들 이런 분들 입장에서 불안한 거예요.
음. 네. 네. 왜요?
왜냐면은 내 거 진짜 헐값으로 가져가면
아, 헐값으로 가져갈까봐.
네. 그리고 또 재개발을 한다 뭐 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특히 이제 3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그 지역은 보상을 해주는 가격 자체는 공시지가 기준이잖아요.
아. 네. 아. 예, 예, 예.
근데 고정값이에요.
네.
근데 그 옆 땅은 엄청 올랐잖아요.
예.
옆에 있는 아파트 엄청 올랐잖아요.
예.
그러니 상대적인 박탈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던 상황에서 대장동 사태가 딱 터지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것 봐라.
네.
우리 거 헐값으로 가져가서
그래서 3기 신도시 토지 보상에 관련해 가지고도 신뢰도가 떨어지니까 아 이거 나 안 해, 안 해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예요.
아.
뭐 남양주 왕숙, 그다음에 고양시 창릉, 뭐 지금 보상이 몇 군데 들어갔다 뭐 교산이라든지 계양이라든지 이런 데는 뭐 그렇다 쳐도 아직 보상이 안 들어간 쪽 입장에서는 힘겨루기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어. 네. 네, 네. 네. 네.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다.
아.
현재 상황이. 그러니 사전청약 자체가 되게 늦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전 청약은 했는데 이게 뭐 분양이 늦어진다는 거죠.
네.
실제 입주나 이런 것은 뭐 요원하다고.
그렇죠. 보상 자체가 원래 계획으로는요.
네. 네.
그 왕숙이나 그 창릉 같은 경우는 올 12월에 보상이었어요.
네. 네네네.
근데 지금 11월이 이제 다 돼가고 있잖아요.
어, 어,
진행이 안 됐어요. 아직까지. 그러면 또 지연이잖아요.
네.
그게 언제 될지 모르는데 원주민들은 일단 지금 대장동과 같은 상황을 보니까 이젠 속상한 상황이고 그러면 내 거 제대로 받고 싶다면서 또 뭔가가 붙겠죠.
음, 네네. 어, 네. 아, 네.
그러면 데모하거나 소송이 나오거나.
아니, 여기 김코리아님이, 아, 저도 이게 궁금하네요. 보상을 공시지가로 줘요? 시세로 안 주고?
네.
아, 시가로 안 줘요?
그리고 또 그런 부분도 있어요. 뭐 저도 뭐 그 부분을 세부적으로 이 자리에서 얘기할 부분은 못 되고 저도 잘 모르는 부분이 있겠지만 가장 큰 문제는요.
네네. 네. 음.
일단 시가로 주는 부분보다 공시지가의 뭐 예를 들어 100 몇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준다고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니, 재개발한다 그러면 그런 거 하잖아요. 감정가, 그 감정가가 얼마 나왔냐 하고 막, 그 얼마 전에 한남동도 막 소송 걸고 막 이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데 그거를 인수하는 쪽에서는 이왕이면 싸게 해야 되는 문제.
네. 어, 나라에서 정한 데서 또 감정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싸게 해야 이득이 날 것이고, 근데 원주민 입장에서는요.
네. 아, 네네.
어떤 특정 시점에 기준으로 하겠지만 지금 그 이후 주변은 다 올랐단 말이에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네. 음,
그러니 내 가격이 상대적으로 또 박탈감이 오는 거예요. 지금 그것 때문에 말들이 많은 거죠.
아, 어머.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래서 진행이 어렵다는 거구나.
근데 그러니까 싸우는 거죠.
삼기 신도시. 그렇다고 그거 원래 가지고 있던 사람한테 그냥 이거 내놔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나라가 뭐, 그럼, 아, 옛날에 몰수할 수 있었어요?
예전에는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게 택촉법, 택지개발 촉진법이라고 그래서 그 전두환 정권 시절에 그 있었던 건데, 그거는 그러니까 1, 2기, 1기 신도시 같은 경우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됐던 이유가 어떻게 보면 이것도 조금 악법에 가까운데 그때는 좀 그랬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민주화된 사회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협의를 하고 협상을 하고 하는 과정이 생겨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LH에서 한다 하면 LH 쪽에서 지정한 그 예를 감정평가사가 있고 그 다음에 저쪽 원주민 쪽에서 또 지정한 감정평가사들이 있어서 같이 해야 되는데 이 자체가 진행되기 전부터 지금 이제 문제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네. 네. 어, 네네. 네. 네. 음, 네. 음, 네. 아하. 네네. 네. 아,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야, 그러니까. 아, 나 이거 진짜 몰랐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삼기 신도시 한다 그러면 그 timetable대로 쭉쭉쭉쭉 해 나갈 줄 알았어요.
네.
왜냐면 어차피 정부에서 하는 거고, 의지를 갖고 추진을 하면 안 될 게 뭐지?
네.
라고 생각했는데 뱉어놓은 분양가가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왜냐면 사전 청약할 때 분양가 얘기했으니까.
네.
그러면은 이 내가 사오는 거를 이거에 맞춰서 사와야 되는데 그러면 들어오는 사람 좋으라고 있던 <laughs> 사람한테 손해 봐야 되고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그 과정이 이슈가 되면서 지연되는 거고요.
아, 아,
여기에 우리 많은 분들이 또 하나 놓치고 계신 부분 중에 하나가 보상이 끝났어요.
아, 보상이 끝났어요?
예를 들어 끝났다고 치고, 그러면 끝났다고 치고 하면은 바로 집을 짓는 줄 알거든요.
끝났다고 하면, 네네. 아, 아니에요?
아니죠. 일단 땅을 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땅을 밀면 흔히 말하는 기반시설을 만들어야 돼요.
네. 예.
일단 논밭이었던 거 밀고요. 그 밑에다가 하수구도 만들어야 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전기선도 뭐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것도 만들어야 되고요.
음,
그러면 우리들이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땅 밑에서 신도시가 진행될 수 있는 그 과정에 있는 인프라, 땅 밑 인프라를 먼저 깔아야지 거기다 옆에다 건물 올라가잖아요.
네네. 아, 그치. 수도는 들어와야 될 거 아니요.
예, 예, 그런 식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보상이 다 끝났다. 그러니까 된다.
예.
이것도 아닌 게, 그리고 난 다음에 밀고 난 다음에 땅 밑에 기반 시설을 또 만들어서 하는 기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을 짓는 거니까 거기서도 시간이 걸려요.
근데 이게 이런 거 아니에요. 들어오는 사람이 더 많고 있는 사람 더 적으면 더 많은 사람 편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그런 부분도 있죠.
약간 그런 거죠. 아, 나 알겠습니다. 좀 더 얘기는 안 할게요. <laughs> 나중에. 아, 나 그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이게 3기 신도시가 나는 무조건 다 좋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왜냐면 집 없는데 공급해가지고 집값 잡고 이러면 뭐 나갈 사람 외곽 나갈 사람 나가고 서울 시내 더 뭐 살 사람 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세상에 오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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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다주택자도 좋고 주택의 적정 가격 되면 그럼 뭐 실수요도 좋고 다 좋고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그럼 그거 원래 땅 가지고 있던 사람이 손해구나.
네. 그러니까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반발이 심해지는 상황인 거죠.
예. 아, 야, 정말 그러네요. 이 뭐 세상 일이 쉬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말처럼 그 기대를 갖고 기다렸다가는 좀 엄청 먼 미래에 아, 드디어 3기 신도시가 됐구나 하는데 이제 애가 초등학교 들어간 애가 대학생이 되고
네. 네.
그래서 이제 신혼이었던 부부가 그죠? <laughs> 이제 애 대학 보내고 아니면 뭐 그러고 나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3기 신도시의 완공 시점, 입주 시점이라고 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알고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시는 게 맞는 거지, 그냥 막연하게 판단을 하시기에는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이 매수 우위 지수가 너무 높은 상황이고 공급이 부족한 거는 맞잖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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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느 게 맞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없어도 현명하게 판단하실 수 있도록 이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네. 아, 그 공급을 좀 어려우면 반대로 이제 규제를, 그럼 더 규제를 한다.
네.
이런 걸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조금 지연되고 있으니까.
네.
그럼 뉴스 한번 볼게요. 또 머니투데이 기사입니다.
이거 공시가 1억 미만, 1억 이하인가요?
네. 네.
아파트. 그거 취득세 1.1%잖아요.
네.
취득세 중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 취득세 이거 취득세 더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죠.
네.
그렇죠. 1주택자 또 1%고, 그래서 요거를 좀 중과에서 배제돼서 10채 이상 사들인 사람이 1000명이 되고, 네, 3억 원 이하도 개인이 700채를 사들인다. 네, 1억 원 이하 취득세 문제는 세제 당국과 논의하겠다는 의지가 변함이 없다. 요거 취득세를 손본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작년에 그 710 대책 <clears throat> 나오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다주택자의 취득세 중과 양도세 중과 뭐 이런 <clears throat> 관련된 부분이 계속 문제가 되면서 그때 멘붕, 흔히 말하는 그 투자자들의 멘붕이 왔다가 7월 30일인가요?
네. 네. 네.
그때 행안부 쪽에서 관련된 그 세부적인 내용이 이제 세부적으로 그 후속 조치가 나오면서 그때 나왔던 게 공시지가 1억 미만 아파트에 대해서는 중과를 하지 않는다.
네.
이제 이러면서 사람들한테 이것 봐라. 이게 그러면 되겠네라고 했던 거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그 상황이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관심을 집중하게 만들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금 정부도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경고를 한 거죠.
네.
경고를 했으니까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시지가격 그 1억 미만 아파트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이 방송에서.
네, 네.
그게 공시가 1억 미만 아파트가 그동안은 투자 수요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제 투자 수요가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규제가 나왔을 때 빠지게 되면 그것의 매도의 문제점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될 수도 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잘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황이 아마 발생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투자자들이 그냥 아 이제 끝났구나 가만히 있어야지 이럴 것 같지는 않아요. 또 움직일 것 같아요.
네. 그럼 요거 1억 이하 예를 들어 묶어요.
네.
그러면 취득세 묶였으니까 양도세는 안 묶였네.
네. <laughs> 어차피 중과니까.
네.
어차피 중과니까라고 생각해서
양도세는 중과가 아니죠. 그 3억 이하는 비규제 지역은 그거 아니에요?
아, 물론 그 부분 남아있죠. 그러니까 그 부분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느냐, 아니냐를 이제 또 따지기 시작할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
지금 양도세 중과 따라서 취득세 중과임에도 불구하고 더 오를 거라고 판단하는 분들이 여러 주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취득세 중과해서 취득세를 5천을 납부하는데 한 6, 7천 오를 것 같다 하면 2천 벌면 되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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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었잖아요.
네네네. 네네.
또 그런 식으로 또 다시 다른 대상을 찾겠죠. 그러니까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그 과정에서 지금 이렇게 규제가 나오는 부분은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날 것이고 풍선 효과 부분은 계속해서 무엇인지는 모르고 아직까지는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계속해서 나타나게 될 가능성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이것만 가지고 또 얘기하기에는 풍선 효과는 계속 번지게 될 것 같다.
저는 뭐냐면 이게 1억 이하 아파트 여기 이 기사 보면은 천몇 명이잖아요.
네.
다 합쳐가지고.
네.
이거 묶으려고 1억 미만 아파트 묶으면 이 사람들이 다시 또 사실 전체 총액으로 보면 상승률을 가져가려면 1억 이하 아파트를 끌어올려서 아파트 가격 올리는 거 효과는 미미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냥 주택 가격을 잡으려면은 뭐 요거에다가 규제를 더 하는 것보다 어차피 규제할 거면 이 두꺼운 쪽에다가 규제를 해야 될 것 같고 이건 테일이 아닌가. 너무 여기다가 규제를 묶으면 여기 있는 사람들도 옮겨서 여기 또 이렇게 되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정부가 규제, 규제, 규제를 하는 거를 그냥 전가의 보도처럼 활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동안 이미 사람들도 봤고 정부도 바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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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항상 그 상황에선 풍선 효과가 나타난다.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원래는 그냥 제가 뭐 잘 모르지만 뭐 강남 오르면 분당 오르고 뭐 저기 용인 오르고 뭐 이렇게 된다면서요.
네. 네. 네.
그 용인 잡는다고 강남 잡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강남 잡혀야지 부동산 잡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 1억 잡는다고 이거 안 잡히잖아요, 주택시장.
그렇죠.
이거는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그냥 <laughs> 제가
그러니까 규제가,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그 다, 그러니까 저도 동의를 할 수밖에 없는 게 규제는 계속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틈새와 구멍을 찾게 만들어 버려요.
예. 예. 아, 그냥 제가 잘 모르지만, 예. 예. 네. 예. 음.
그러니까 아무리 바람을 나그네의 옷을 벗기기 위해서 바람을 막 강하게 불어봤자 차라리 햇볕을 한번 쫙 쨍쨍해가지고 스스로 옷을 벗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네네. 어.
그러니까 저는 지금 규제를 해서 공시지가 막는다.
네.
모든 것을 좀 규제로 쪽으로만 접근하는 방식보다는 이제는 반대로 자연스럽게 내놓는 방식의 햇볕 정책을 좀 펼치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정부는 생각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어. 또 있습니다. 규제가 또 나온다고 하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민간 과다이익 차단, 전세 이중가격 해소, 연말까지 대책 또 나옵니다. 뭐냐면 이제 불로소득이라는 걸 차단해야 된다.
네.
과다한 초과이익이나 전세 대체 가격 규제 도입 가능성은 없지만 청약제도 손질한다. 이거 무슨 얘기인가요, 요거는?
그러니까 뭐 지금 명확하게 무엇을 하겠다라고 지금 확실하게 나온 건 아니고요.
네.
일단 다시 한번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네. 11월이나 12월에 대책이 또 나온다는 얘기죠.
네. 근데 결국에는 그게 또 규제잖아요.
네.
근데 규제책이 나오게 되는데 사실 지금 이 규제라고 하는 부분이 그냥 일정한 부분을 자세히 그 일정 부분에서 공통점이 수요 규제예요.
네. 네. 아.
수요를 줄이겠다, 그 수요를 압박하겠다는데 결국 문제는 공급이잖아요.
네.
공급 부분을 확대시키는 정책으로 안 가게 되면 이 정책이 나오는 순간 아까 지금 혼조세가 처음에 나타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혼조세가 더욱 복잡해질 가능성이 높아서 틈새 시장이 점점 더 옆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가장 우려하는 부분은 특히 이제 전세 대책인데요.
네. 음.
월세가 가속될 가능성이 높아요.
월세 가속화.
월세화가 가속될 가능성이.
아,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clears throat> 규제를 함으로 인해서 월세가 뭐 월세화의 속도가 빨라지면
네. 아니, 왜냐면 이거 있잖아요. 전세금도 원리금 상환한대 그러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전세 1억 원리금 상환, 1억 2천 원리금 상환하려면 24개월 하면 월 500만 원씩 갚아야 돼요. <laughs> 전세 1억 2천인데.
네.
그러니까 원금만 갚는다고 해도.
음, 음.
그렇잖아요. 1억 2천이, 전세 1억 2천짜리 지금 뭐 있어요?
없죠. <laughs>
그러니까 원리금 상환을 한다는 얘기는 그냥 아예 안 한다는 얘기예요.
네.
왜냐면 전세 대출을 그 전세 사는 기간 동안만 하잖아요, 원래.
네. 네. 네.
당연히 그럼 그 기간에 이자만 내는 건데 원리금 상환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을 너무, 그러니까 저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예. 네.
그러면 전세금 2년 동안 원리금 상환을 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 모기지 같은 경우는 30년 뭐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부담금을 줄여주는 부분인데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네.
그리고 원리금을 줄이게 되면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이든 뭐든 들어가게 되면 또 사람들은 자기의 살구멍을 찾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결국 사람들은 무엇을 비교할 거냐라면 옆에 있는 동일한 집에 반전세나 월세 금액을 비교하고 내가 상환하는 원리금을 비교해서 가장 유리한 것을 선택하게 되겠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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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만약에 그때 원리금 금액의 과도한 부분이 월세가 더 싸다 라고 하면은 월세로 늘어가게 될 거고, 그것을 보는 집주인은 또다시 어 그래?
어. 네. 네. 음. 네.
월세 수요가 늘었네? 그럼 월세 좀 더 올려야지.
어.
결국 그러면서 월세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결국 이게 규제를 하면 하면 할수록 문제가 되는 건 서민들이 점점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네. 음.
계속 지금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모습을 그동안 다 봤는데 자꾸 이렇게만 한다?
예. 네. 어.
서민들 겉으로는 서민들 위한다는데 자꾸 죽이는 정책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하. 전세 원리금 상환이 도혼석님인가요? 하여튼 이분이 이제 얘기해 주셨는데 저도 이게 뭐냐면 2억 4천을 원리금을 전세는 주택은 만기가 30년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전세는 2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원리금 상환을 하려면 2억 4천을 한다 그러면 전세 2억 4천이라 그러면 24개월 하면 <laughs> 1,000만 원씩 갚아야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일부 갚는 거예요. 일부.
그러니까,
그러니까 2억을 대출한다 그러면 1억 7천을 만기에 상환하고 그 전에 3천만 원 정도를 원리금 좀 섞어서 그래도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조삼모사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니까 그래도 그네는 이거는 이게 더 낫네요. 그래도 그거 앞에 2억 4천을 한다 그러면 <laughs> 1,000만 원씩 갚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도 문제는 그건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현재 서울의 전세 가격이 뭐 총 지금 평균 가격이 얼마인지 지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 가격을 다 받지는 않겠죠.
네. 네, 네. 네.
근데 분명한 거는 그것을 뭐, 예를 들어 50%를 하든 30%를 20% 하든 한다 하더라도 결국 그 총량에 내가 상환하는 금액은 굉장히 커질 거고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월세라고 하는 시장은 외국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가격대에 있는 것은 당연히 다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어쨌든 그 상황에서 비교를 하게 될 것이고 그 상황을 이용해서 그리고 지금 전세자금 대출을 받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면 당장 내년에 계약갱신 청구권과를 했던 집과 그렇지 않은 집값의 차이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네. 네.
전세 가격이.
네.
그렇게까지 올라갈 수 없는 상황에서 줄 수 없는 상황에서 전세 대출은 줄고 그러면 또 그것을 이용하는 누군가는 월세를 좀 올릴 것이고 이게 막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장이 되겠죠.
네. 네. 아.
확정되는 시장이 아니라 누구는 전세 가격을 올리려고 할 것이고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데 누구는 그 대출을 못 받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또 월세를 갖다 이용해서 조금 더 올리려는 사람은 나타날 것이고 누군가는 그것을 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처럼 월세를 올려줘야 되는 경우.
예. 네. 네.
그러니까 상황이 굉장히 복잡해지면서 지금 세금 규제 때문에 엄청 꼬여 있는 것처럼 그런 꼬여져 있는 혼조세가 또 나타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예, 예. 이 9023님께서 전세 없어지면 갭 투자는 막을 수 있겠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럼 보증금이 크고 예를 들어서 갭 투자라는 게 내가 갭이 1억 들어가면 갭 투자고 3억 들어가면 갭 투자 아닌가?
네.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게 이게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거랑 상관이 없어요. 뭐냐면 갭이 뭐 예를 들어서 월세가 그러니까 이게 얼마부터 갭 투자가 아니라고 명명할 수 있는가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누군가가 만들어낸 그냥 그런 거 없어요, 사실.
네.
갭 투자 뭐 예를 들어서 3억 넣으면은 갭 투자고 4억 넣으면은 정상적인 투자고 5억 넣으면은 더 정상적인 투자고 이런 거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저는 갭투자가 우리가 이제 그 명칭이 갭투자라고 한 거는 거의 2010년대 그 초반에 갭투자라는 명칭이 이제 성립이 된 건데 그 이전부터 전세 끼고 투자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 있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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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제 월세 끼고 투자하는 거죠.
그러니까 또 그 방식이 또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질 것이고 나올 것이고 뭐 그렇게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네. 네.
갭투자가 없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갭투자는 저희 어머님, 아버님 세대에서도 저한테 어렸을 때 야, 전세 끼고 사놓는 게 좋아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것들을 가끔 들었어요.
그러니까. 네. 네. 이제는 월세 끼고 사놓겠죠.
뭐 그런 식으로 이게 일종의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투자가 없어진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만약에 그거 없어지면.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이럴지 몰라도 또 침체장이 또 오게 되면은 집값 떨어지겠죠.
네. 네.
근데 그때는 전세든 월세든 움직이게 되면 또 그때 다시 또 활성화돼요.
3억 원 집을 5천만 원 원금 가지고 투자하는 건 갭 투자고, 그럼 7천만 원은요?
서울은 이미 1억 이상, <laughs> 2억 이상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반개 <laughs> 투자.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그래야 되지? 그게 참, 그래요. 그러면은 그 8천만 원은 갭 투자 아니고.
돈이 있는 사람한테는 8천만 원도 갭 투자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제 생각에 보증금 끼고 하는 거는 아무 그러니까 그냥 투자지 뭐 갭 투자라 그래서 갑자기 얘는 나쁘고 어느 지점부터 돈이 들어가는 양이 늘어나면 뭐 갑자기 착한 투자가 되고 이런 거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네, 그냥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시거나 뭐 할 때 보면 제가 이제 느끼는 감정이 그래서 이렇게 되나요?
네. 네. 네.
안 되나요? 라고 많이들 질문을 하세요.
맞아.
근데 저도 역시 과거에 그런 질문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 생각이 바뀐 게 <clears throat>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더라.
네. 네, 네.
복잡하더라.
네, 네.
그때그때 상황이 생기면 그 새로운 방법 또는 기존에 있던 방법을 이용하는 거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거라 그때그때 다른 거일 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 부분은 너무 확정적으로 가시게 되면 투자하는 분 입장에서는 조금 손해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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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대응을 해야지.
단테파파님 말씀이 딱 맞아요. 돈에는 선악이 없어요. 내가 돈을 버는 투자가 있고 돈을 잃은 투자가 있는 거지.
네.
뭐 그거에 대해서 갑자기 뭐 착하고 나쁘고 뭐 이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그럼 KTNG 주주들은 싹 나쁜 놈이게 다른 사람 폐암 걸리게 하게. 그렇지 않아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예, 강원랜드 주주들은 다 나쁜 사람이잖아요.
네. 음.
그러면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랜드 주식 사고 뭐 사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배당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뭐 네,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네네. 하여튼 그런 뭐 돈에 대해서 선악 판단을 하고 이거는 나는 하면 안 돼, 이건 나는 하면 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는 저희 채널에서 추구하는 방향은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